안녕하세요. 마음세움연구소 소장이자 농심 이스포츠 아카데미 멘탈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전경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e스포츠 멘탈 코칭에서는 심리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마음 근육을 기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불안이나 각성을 관리하기, 목표 설정하기, 그리고 수행 전 루틴이나 루틴 설계하기 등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마음 근육을 기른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근육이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근력 운동을 하는 것과 멘탈을 기르는 것이 비슷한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꾸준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바디 프로필을 찍기 10시간 전 갑자기 운동을 하고 펌핑을 한다고 해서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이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과 우리가 멘탈을 기르는 것은 같은 원리입니다. 대회에 나가기 10시간 전 10개의 동기부여 영상 본다고 해서 멘탈이 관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회에 나가기 전 10시간 동안 정신력 수업을 한다고 해서 멘탈이 강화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멘탈을 관리하고 또 강화하고 싶다면 매일매일 꾸준히 과제를 하고 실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직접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대부분 PT 선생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시죠. 회원님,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부위가 강화됩니다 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PT 선생님이 운동하시는 것을 계속 지켜보기만 한다고 해서 우리의 근육이 자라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근육을 강화시키려면 우리가 직접 그 운동을 해야 합니다. 마음의 근육을 기르는 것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그 원리를 설명해 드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직접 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마음의 근육을 제가 대신 길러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처럼 마음의 근육을 기르는 것도 근력 운동을 하듯 꾸준히 그리고 직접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피디님이 지금 <laughs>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 저는 운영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도 굉장히 많지만 기획을 하면서 재미있었던 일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e스포츠 아카데미의 멘탈 코치로 일을 하고 있지만 사실 저는 게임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해본 게임이라고는 바람의 나라 이렇게 때리면 <laughs> 도토리 나오는 거 아시죠? 제가 해본 게임은 그게 전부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심리학 공부를 하기도 했지만 코치님들 그리고 대표님들께 롤이나 발로란트 실습 수업을 받기도 하고요. 또 롤의 규칙에 대해서 공부하기도 하고 또 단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따로 시간을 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게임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이 학생들이 느낄 만한 긴장감 그리고 부담감들을 저도 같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나만 잘하면 되는 게임이 아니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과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사실 이 실습을 준비하고 또 공부하면서 제가 즐거운 것도 있었지만 선수들 그리고 예비 프로게이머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 니즈를 파악하는 시간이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프로게이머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량 중 하나는 불안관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회에 출전하고 경기에 나가면 그 선수가 느끼는 압박감이나 긴장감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고 그 선수가 온전히 감당해내야 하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선수들을 잘 살펴보면 그들만의 수행전 루틴이 있는데요. 이 수행전 루틴이 불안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도 다양한 수행전 루틴을 살펴보고 시도를 해보는 훈련을 하는데요. 사실 이 수행전 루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대회 전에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수행전 루틴들을 좀 실천해 보시고 나에게 맞는 수행전 루틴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프로게이머나 예비 프로게이머 지망생들에게는 사실 해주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아요. 한마디로만 제가 좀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있는지 저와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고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게임을 시도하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농심 이스포츠 아카데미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그 도전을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수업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때 만나요.